그렇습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죄의 근원은 누구입니까? 마귀입니다. 죄는 마귀에게 돌려보내고 당연히 받아야 될 죄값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전가시키는 것이 대속죄일의 두 염소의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다면 실제적으로 자기를 부인하는 것은 무엇이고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일치하지 않는 생각과 감정이 올라올 때, 예를 들어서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들이 올라올 때 죄책감, 두려움, 결핍감, 수치심, 무능함 등 여기에 관련된 생각과 감정이